애인이나 배우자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자기야, 나 스노우볼 사려고 하는데 어때? 그럼 답변에 따라서 세 가지 유형이 나오는데요. 이걸 알면 배우자의 경제 습관을 한눈에 파악하게 됩니다. 특히 결혼을 준비 중이라면 더 집중해 주세요. 경제 습관 때문에 생기는 부부 갈등을 모두 예방할 수 있거든요. 돈이 많고 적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부부가 싸우는 많은 이유 중 하나는 소비 습관 때문이에요. 10년차 부부 상담사가 핵심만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결혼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책을 핵심만 콕콕 전달해드리는 부부해결사 정다원입니다. 오늘은 이 스노우볼 딱 한 가지 질문으로 배우자 혹은 애인의 소비 습관을 알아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물론 진짜 스노우볼을 사야 되는 건 아니니까 안심하세요. 본론부터 바로 말씀드릴게요. 사랑하는 사람의 경제 습관을 파악할 수 있는 초간단 질문법은 바로 자기야, 나 스노우볼 사려고 하는데 어때? 입니다. 왜 하필 스노우볼이냐고요? 예쁘긴 한데 실용성은 그닥 없는 물건이기 때문인데요. 꼭 스노우볼이 아니더라도 속된 말로 예쁜 쓰레기를 산다고 하면 됩니다. 이때 포인트는 상대방이 예쁜 쓰레기라고 생각할 만한 물건을 해야 합니다. 사람에 따라 피규어가 될 수도 있고 예쁜 그릇이 될 수도 있겠죠. 예쁘지만 실용적이지 않은 물건을 산다고 할 때 상대의 경제관념이 잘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이 질문을 하면 총 세 가지 답변이 나올 거예요. 장형들은 그런 걸 왜 사? 먹지도 못하는 걸. 머리형은 왜 그걸 사려고 해? 마지막으로 마음형은 내가 갖고 싶으면 사야지. 근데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답변이 나오는 이유는 애인과 배우자의 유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정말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장형입니다. 이 질문에 그런 걸 왜 사? 먹지도 못하는 걸? 차라리 그 돈으로 맛있는 걸 먹어 라고 답을 한 이유는 먹고 사는 문제가 중요하기 때문에 쓸데없이 돈을 낭비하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물건을 사더라도 삶에 도움이 되는 것을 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들은 비싸고 값진 물건을 사는 것보다 실용적인 것을 좋아합니다. 특히 질 좋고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게 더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2만원짜리 스노우볼은 못 사게 하지만 10만원짜리 한 끼를 먹는 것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장형의 경제 습관은 어떨까요? 예상했다시피 식비에 가장 많은 돈을 쓸 확률이 높습니다. 건강을 유지하는데 시간과 돈을 아끼지 않습니다. 좋은 음식을 먹고 운동하며 흔히 말하는 갓생을 사는 유형이에요. 이런 장형은 쓸데없는 물건을 사는 것을 가장 싫어합니다. 이때 장형이 말하는 쓸데없는 물건은 삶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물건을 제외한 모든 것입니다. 예를 들어 그릇을 사더라도 필요에 의해서 사는 것이지 예쁘다는 이유로 사는 것은 과소비라고 여겨 분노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왜 사?
라고 답하는 거예요. 장형의 눈에는 삶에 전혀 필요가 없는 물건인데 거기에 돈을 쓰는 게 이해할 수 없는 행위니까요. 두 번째는 머리형입니다. 생각이 많은 유형이죠. 그리고 why가 가장 중요합니다. 모든 일에 왜? 라고 묻습니다. 그래서 이때 왜 그걸 사려고 해? 는 시비를 걸거나 상대를 무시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정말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자기 눈에는 왜 스노우볼을 사려고 하는지 이해할 수는 없지만 상대에게 스노우볼이 꼭 필요한 이유가 있을까봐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이들은 내가 스노우볼을 사려고 하는 이유를 잘 설명하기만 한다면 사라고 할 확률이 높습니다. 사람에 따라 귀여우니까 사라고 하는 사람, 실용적이니 사라고 하는 사람 등등 세부적으로 나뉘지만 중요한 점은 왜라고 물어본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설득이 된다면 사라고 합니다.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전혀 이해를 못하고 있을 거예요. 이걸 왜 사야 하는지에 대해서요. 하지만 장형과 달리 티를 내지는 않는 거죠. 그렇다면 머리형의 애인 배우자의 경제 습관은 어떨까요? 머리형들은 생각이 많습니다. 생각에 꼬리에 꼬리를 물고 길어집니다. 그러면서 머리로 시뮬레이션을 돌려요. 내가 이 스노우볼을 사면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어디에 둘지를 상상해 보는 거죠. 꼭 무언가를 사는 상황이 아니더라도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을 돌리는 습관이 있다면 머리형입니다. 장형과 다른 점은 이들은 삶에 꼭 필요한 물건이 아니더라도 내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면 구매합니다. 그리고 재테크에도 관심이 많죠. 요즘 재테크에 관심 없는 사람은 없지만 머리형은 특히 영원히 일하고 싶지 않고 빨리 파이어족이 되고 싶어 합니다. 머리형은 좀 더 세부적으로 나누는데요. 궁금하신 분은 미로, 와이키키, 에베레스트 유형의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자, 다 왔습니다. 드디어 마음형이에요. 마음형은 자신의 마음만큼 타인의 마음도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유형이에요. 그래서 이 질문에 네가 좋으면 사 라고 대답을 할 거예요. 무언가를 결정해야 되는 상황에서 항상 상대의 마음을 기준으로 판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지 말라고 말하고 싶다가도 상대가 상처받을까봐 그래 라고 합니다. 눈치를 좀 많이 보는 타입이죠. 그리고 상대가 좋아할 것 같으면 자신이 대신 사주려고도 합니다. 스노우볼의 경우 오히려 하나만 사지 말고 옆에 것도 예쁘니까 다 같이 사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근데 라고 뒷말이 붙는 경우는 평소에 상대에게 인정과 존중을 많이 못 받은 마음형입니다. 상대가 스노우볼을 사든 안 사든 크게 상관은 없지만 괜히 마음속 깊은 곳에서 상대에게 반항하고 싶은 마음이 드러나는 거죠. 마음형의 소비 습관은 어떨까요? 이름 그대로 마음 내키는 대로 씁니다. 그때그때 꽂히는 물건을 사는 거죠. 다만 이건 충동 구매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꼭 갖고 싶다고 하는 것은 돈을 모아서라도 그 물건을 가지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 이들은 다른 사람과 같은 물건을 가지고 있는 것 싫어해서 한정판이나 커스터마이징에 혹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특히 이런 상황에서 스노우볼을 사려고 하는 사람은 마음형의 경우가 많습니다. 마음형 중에서도 호수 유형이 위로도 되고 보고만 있어도 힐링이 되는 것 같아 하면서 좋아합니다. 머리형 중에서는 와이키키 유형이 흥미롭고 재미있다며 사려고 하는 경향이 높죠. 자, 이제 서로 다른 성향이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마음형의 생일이 되어 장형이 선물을 해주려고 카톡 위시 리스트를 보는데 장형 입장에서는 마음형에게 선물해줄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정리정돈이 되기 어려운 예쁜 그릇과 피규어가 달린 젓가락, 키링, 가지각색의 인형 등 장형의 눈에는 모두 쓸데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마음형에게는 나를 행복하게 해줄 귀엽고 사랑스러운 것으로 보입니다. 그 모든 물건들은 예쁘다는 이유 자체만으로 할 일을 다 한 것이라고 생각하죠. 실용성은 그 다음 문제입니다. 이렇게나 사고방식이 다른 이 둘이 만약 결혼을 해서 한 집에 산다면 어떨까요? 매일 같은 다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형이 큰맘 먹고 산 인형을 과소비, 쓸데없는 물건으로 보는 장형, 먹는 것에 돈을 절대 아끼지 않은 장형을 보는 마음형. 이래서 성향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가 마음형, 장형이라는 것만 알아도 아, 나와는 다른 성향의 사람이라 그래서 그런 거구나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요. 마음이 좀 더 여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을 이 세 가지 유형으로 구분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성향을 알아야 하는 이유는 상대의 성향만 알아도 부부싸움을 90% 이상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부가 갈등하는 이유는 상대방이 이해가 되지 않아서예요. 이해되지 않는 마음은 상대방을 오해하게 하고 오해는 깊은 감정에 상처를 남기죠. 내 배우자뿐만 아니라 나 역시도 무슨 성향인지 확인을 한번 해보면 좋겠죠. 오늘 배운 내용을 빠르게 핵심만 복습해 볼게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경제 습관을 한 번에 파악할 수 있는 질문은 바로 자기야, 나 스노우볼 사려고 하는데 어때? 입니다. 이 질문을 하면 총 세 가지 답변이 나올 거예요. 장형은 그런 걸 왜 사? 먹지도 못하는 걸. 머리형은 왜 그걸 사려고 해? 마음형은 네가 갖고 싶으면 사야지. 근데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성향을 아는 것도 도움이 되지만 이 영상을 보면서 스스로의 성향도 알게 되었을 거예요. 내 성향 혹은 배우자의 성향을 알게 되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나라면 어떻게 대답했을지 또 내 배우자는 어떻게 답했는지 알려주세요. 이렇게 적어주신다면 다른 분들의 연애, 결혼 생활에도 엄청나게 도움이 될 겁니다. 이 영상의 심화 과정으로 8가지 성향 분석법이 있는데요. 그거 하나만 알아둬도 진짜 신세계가 펼쳐질 거예요. 저희 센터에 오시는 분들은 그 8가지 유형을 알게 된 뒤로 결혼 생활뿐만 아니라 인간관계에서도 걱정이 없어졌어요. 그냥 성향 파악이 되니까 상대를 어떻게 대해야 될지 눈으로 훤히 보이거든요.
8유형이 궁금하다면 고정 댓글 속 영상을 봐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신다면 손바닥 보듯이 훤한 인간관계와 결혼 생활에 대한 해답을 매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부부해결사 정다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